안녕하세요, 내다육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제가 언박싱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꽃빛다육에서 다육이가 왔습니다. 다육이 뭘까요? 에오니옴. 오, 정말. 아, 크리스탈 로즈를 시켰는데요. 아, 명찰 자체가 명품입니다. 대박. <laughs> 요 아이, 어, 포장을 다른 데서 봐가지고 어, <laughs> 이거를 어떻게 풀지, 어떻게 볼지. 얘가 어, 음, 어머나, 어머나, 서비스, 요건 서비스. 와, 대박. 감동. 지지대네요, 지지대. 와. 헤헤. 제가 한 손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얘가 오만 원짜리 아이인데, 와, 대빵 큽니다. 대빵 커. 오! 오! 제 손 보이시죠? 이렇게 했는데도 대빵 큽니다. 와, 얼마나 예쁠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이 오만 원짜리인데 십 퍼센트 디씨 받아서 사만 오천 원인데 택배가 붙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 조그만 아이로 그냥 맞춰서 보내주세요 했는데 안나 금을 보내주셨네요. 안나 있으실까요? 뭐 이거 있으실까요? 어, 사장님 저 그거 있어요, 그거 있어요 했는데 안나는 있으시냐고 하시길래 안나는 없습니다 해가지고 안나가 왔습니다. 어, 근데 어, 가격 대비해가지고 너무 큰 안나금. 전 조그만 아이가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포장을 풀어봐야 과대포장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냥 꽃비 사장님이 그렇게 보내실 분은 아닌 걸 알기 때문에 어, 이 아이는 제가 크리스탈 로즈는 제가 시켰기 때문에 보고 시켰기 때문에 이 아이는 기, 음, 어느 정도 되는 아이가 올 줄 아는데 이 아이는 음, 택비가 무서워가지고 뭐 하나 그냥 낑겨주세요 했던 아이인데 어, 이렇게 크게 왔습니다. 포장 뜯어볼까요? 과대포장인지. <laughs> 포장 뜯고 올게요. 와, 제가 포장을 뜯다가 다시 영상을 뜬 게 다 아직 다 풀리, 풀진 못했는데, 어, 화장지를 덧대고 거기에 또 솜을 덧대고 그 안에 또 화장지가 있었어요. 근데 또 보면 요렇게 목대 사이에 정말 장미 꽃다발 포장하듯이 요 가의 입장에 이렇게 솜이 다 들어있으면서 목대 하나 다치지 않게 이렇게 왔거든요. 보통 이 아이가 제가 이제 연휴 되기 전에 시켰기 때문에 어, 목대라든가 이런 게 손상돼서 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장님께서 이제 그거를 어, 빨간 날 때 보내, 어, 언제지? 오늘이 며칠이지?
어, 오늘이 구 일인데 칠 일날 보내셨는데 제가 오늘 구 일날 받았거든요. 보통 칠 일날 보내면 팔 일날 일 박 이 일 있다가 제가 받는데 오늘은 이 박 삼 일 돼서 받았어요. 어제 안 그래도 제가 올 때가 됐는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저, 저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요 아이 보내셨냐고 했더만 사장님께서 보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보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했는데 와, 저는 아, 이박 이틀 밤이나 밖에 있다가 왔으면 얘네들이 손상이 많이 갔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했는데 아, 잡음이 <laughs> 너무 들어오네요. 죄송해요. 했는데 어, 정말 이렇게 포장을 하시니까 하나도 손상이 안 되고요. 정말 잎장 하나도 다치지 않고 이렇게 왔어요. 아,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포장의 달인. 어, 제가 다른 분한테도 포장의 달인, 달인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보다도 더 포장의 달인이신 것 같아요. 정말. 와, 어떻게 이렇게 목대 중간중간 보이시죠? 안 다치게 이렇게 솜이불로 중간중간 이렇게 끼워가지고 와, 대박. 음. 아, 근데 제가 이 아이 <laughs> 포장에 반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 아이가 크리스탈 로즈예요. 크리스탈 로즈. 다른 데서는 얘네들 겁나 비싸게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꽃빛다육에서는 정말 어, 모르겠어요. 딴 데서 왜 그렇게 비싸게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꽃빛다육에서만큼은 어, 시중가에 비싸지 않게 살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제가 어, 다른 데서도 뭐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지만 꽃빛 다육이 뜬다고 하면 거기에 마음에 드는 아이들을 제가 찜을 많이 하거든요. 아, 정말 목대 하나 안 다치고 어, 보세요. 요렇게 큰 아이가 왔습니다. 어, 정말 뿌듯뿌듯. 제가 꽃빛 다육을 알아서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하나도 안 다치고 일 단, 이 단, 어, 일 단, 이 단, 삼 단인데 여기도 삼 단, 여기도 삼 단. 여기 요, 요쪽 부분이 조금 비긴 했는데 에오니움은 전체적인 수형이 되면 아, 그건 조금 비싼데 그나마 오만 원짜리 치고 십 퍼센트 디씨 받았으니까 사만 오천 원짜리 아이 치고는 수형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제 손크기 보이시죠? 이렇게 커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 조그만 잎장들이 커지면 얘네들이 대품으로 갈 거고 어느 정도 돌려치기 한다고 하면 아, 일반 정말 다른 데서 판, 저는 요즘 에오니엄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 방송 저 방송 다 보는데, 아, 꽃빛다육 최고입니다. 정말 가성비 최고이고 요렇게 만족감 있게 포장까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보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말 꼼꼼하신 사장님 얼굴, 사, 남사장님, 여사장님 얼굴이 스쳐 지나가는 <laughs> 이렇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고 하면 꽃빛다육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정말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아, 다, <laughs> 다 풀르고 올게요. 짜잔, 다 풀렀고요. 우와, 목대도 완전 튼실해요. 그리고 이제 화분에서 분리하면서 보통 다른 데서는 이거를 다 해서 그냥 화장지로 싸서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 제가 화장지 내일 캡장 가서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화장지는 다 뜯지는 않았지만 요 안에 비닐 보이시죠? 뿌리 다치지 않게 습도 유지하면서 요대로 심어줄 수 있게끔 해서 보내주셨어요. 와, 그리고 크리스탈 로즈 색감 보세요. 잎장 가의 잎장. 와, 요 느낌이 좋아가지고 <laughs> 안에는 노랑노랑 브라운 색깔과 핑크와 오묘한 색깔 빨강과 이렇게 해서 제가 요 아이를 정말 딴 데서 보고 어, 너무 예뻐서 살까 말까 했는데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아, 에오니엄은 거기서 거기다 색깔별로 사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 아이 보고 제가 한 일주일 동안 <laughs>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어, 아, 꽃빛다육에서 요 방송을 하셔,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다육의 꽃그림에서 꽃빛다육을 촬영하시거든요. 근데 꽃빛다육은 제가 알기 때문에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집의 매력을 알기 때문에 바로 <laughs> 보게 됐죠. 그런데 크리스탈 로즈가 너무 눈에 밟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어, 요거 저 하나 갖고 싶어요 있어 했는데 그 아이를 찐뽕해 놓으셨는데 한 제가 삼 일 정도 있다가 이렇게 연락을 드렸거든요. 사장님 제가 크리스탈 로즈가 밟혀요 있을까요 했는데 다행히 제가 그날 찐뽕했던 아이를 남겨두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감사하게 제가 삼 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드렸습니다. 어, 포장해도 간단이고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서비 이제 택배 받다 보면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왜 이렇게 하시지? 아무래도 뭐 제가 찾아가서 구매한 게 아니라서 일어나 하는 이제 대, 제가 다육맘 육 년 차고 그리고 주변에 다육농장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택배를 많이 시키게 되잖아요. 이제 유튜브 영상에 판매하는 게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에 드는, 그래서 제가 거래하는 데는 정말 어, 육 년을 했지만 거래하는 곳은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두 군데, 어, 구-, 영상이 끊겼네요. 어, 국민이는 어디, 에오님은 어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 정말 꽃빛 다육을 너무 늦게 알아서 후회가 될 정도예요. 아, 너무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안나금 보실래요? 여기 요 아이는 적심인데요. 적심이라 해도 제가 시킨 택배비가 무서워요 이랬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아이인데, 적심이긴 하지만 모두예요, 안나금이. 그리고 제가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묻어서 심어주고 조금 더 세월이 지나면 여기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뿡뿡뿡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얘도 지금은 아니지만 <laughs> 나중까지 기대되는 안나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어, 중요한 건 택배가 일 박 이 일이 아니라 이 박 삼 일이 걸려서 왔는데도 불구하고, 와, 일 박 이 일로 받은 아이보다 더 건강하게 포장 튼튼하게 목대 하나 정말 하나 부러짐 없이 입장 하나 부러짐 없이 이렇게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와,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직접 가서 산 것만큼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이렇게 내다육 언박싱 소식 정하, 어, 전해드리고요. 아, 너무 제가 너무 좋으면 흥분되는 경향이 있어서 흥분되는 목소리로 오늘 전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너무 좋은데. <laughs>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